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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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방 싸는 여자입니다. 어, 여기는, 어, 안동의 봉정사라는 곳입니다. 어, 오늘은 사찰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유네스코로 지정이 된 문화재이고요. 안동에서는 제일 큰 사찰이라고 합니다. 음, 이 봉정사라는, 이 봉정사라는 뜻은 봉황이 내려앉은 자리라고 해서 또 봉정사라는 이름이 있다고 하네요. 간단하게, 뭐, 예, 그렇게 큰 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안동에서는 제일 큰 사찰이라고 하니까, 그리고 또 유네스코로 지정된 문화재니까, 어, 어떤 느낌의 또, 네, 사찰인지 한번 조용히, 어, 이렇게 살짝, 네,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음, 아마 이번에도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요. 가볍게 간단하게 한번 군데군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곳 봉정사는 한때 부속 암자가 아홉 개나 있었을 만큼 그 규모가 상당히 있었던 사찰이었다고 합니다.
와, 계단이 돌계단으로.
그러나 육이오 전쟁 때 인민군이 이곳에 머무르면서 사찰에 있었던 경전과 사찰 관련 문서들을 모두 불태워 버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봉정사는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을 지닌 곳으로 유명하지만 정작 봉정사의 역사에 대한 자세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기록이 하나 발견이 되는데요. 내용은 고려 공민왕 십이 년에 극락전의 옥개부를 중수했다라는 기록이었습니다. 이것은 극락전을 완전히 해체하고 복원을 하는 과정에서 상량문이 발견이 되는데요. 아시겠지만 상량문은 집을 새로 짓거나 또 고친 집의 내력, 그리고 공역 일시 등을 적어두는 글 또는 문서입니다. 보통 이제 서까래에다가 이렇게 직접 붓글씨로 쓰기도 하고요. 또는 내용이 많으면 이제 그 내용을 따로 문서화해서 그 상량대에다가 홈을 파서 그곳에다 이렇게 잘 보관을 한다고 합니다. 이 상량문이 발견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에서 최고 오래된 목조 건물이라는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대에 또 한 번 네, 문서가 하나 발견이 되는데요. 대웅전입니다. 이번에는 대웅전의 지붕 보수 공사를 하는 과정에서 사찰의 창건 연대를 확인해주는 상량문이 또 발견이 되고요. 또 대웅전 안에서의 그 목조 불단에서도 고려 말에 제작했다라는 묵으로 쓴 묵서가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아유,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어, 확인할 수 있는 문서들이 네, 발견이 되어서 정말 다행이었죠. <laughs> 네. 네, 제가 방문을 한 때가 사람이 없을 때기도 했지만, 어, 이곳 봉정사는 바쁜 도시를 떠나서 이제 한적한 여유를 네, 느끼기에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봉정사에 오시면 이렇게 대웅전 그리고 극락전을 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꼭 가보셔야 할 곳이 더 있습니다. 봉정사 옆문을 지나서 조금 떨어진 곳에 영산암이라고 하는 또 작은 암자가 있는데요. 이곳을 꼭 들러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봉정사보다는 조금 더 고즈넉하고 여유 있고 한적한 또 그런 분위기의 암자라고 합니다. 어, 대부분 이곳을 찾지 못해서 그냥 되돌아오시는 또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찾아서 보시고 오세요. <laughs> 저는 시간이 없어서 네, 발길을 돌려야만 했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 짧게 이렇게 둘러보았습니다. 이곳이 바로 봉정사 경내의 모습입니다. 되게 조용하고요. 음, 아늑하고 네, 아주 작고 아담한 사찰입니다. 음, 대신에 안동에서는 제일 큰 사찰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이곳이 바로 그 유네스코에 이천십팔 년도에 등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봉정사라는 곳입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요. 다들 또 한번 와보고 싶어하는 장소라고 들었습니다. 어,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봉정사입니다. 나중에라도 한번 혹시 안동 오실 일 있으시면은 한번 이것도 잊지 마시고 꼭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사찰이 조용하니까 저까지 덩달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차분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이렇게 짧게 인사드렸고요. 그러면 오늘 소개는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